패턴 보고 와야지 항상.
한 번 더, 한 번 더. 딱 붙으세요. 방금 차겠다. 안 차나?
할 것 같아요. 바로 안 차요.
그냥 이거 시정.
아, 실리안, 실리안, 실리안.
쳤어요, 실리안? 죽나?
잠깐만, 저도 죽는 것 같은데? 홀리 쉣.
홀리 쉣.
아, 그냥 괜히 돌아다니네.
헐.
어?
아씨. 넘겨 그냥.
뭐 1필이 혼자 남았어?
뭐 항상 그렇죠.
전테 꺼진 거 실한가? 아, 실리안 하나 먹고 있어서 다행이다.
방금 주면
카운터 없어가지고.
아니, 너가 다 올려드릴게요.
1필이 남았어? 지금?
네.
혼자야.
버스비 다 1필한테 줘라.
아, 카운터 주셨구나.
들지 말라 해도 원래 들어야 돼. 절대 믿으면 안 돼.
1필이 고추장으로 갈 때 카운터 2개 들고 간다고.
준비된 남자.
준비된 남자야.
콜이 딱 떠네.
아, 응원해야겠다. 화이팅. 아, 잘한다. 힘내라. 오케이. 아, 나 죽을 줄 몰랐는데. 씨. 블랙스는 좋은 것도 없대. 모르지.
정각은 1PIN 드셔야겠네.
작가는 줄 수 있다.
중앙 나왔어?
직각 나올 것 같다.
나의 시간을 지켜줬어. 줄 수 있지.
1필이 뭘로 갔어? 블래스터로 갔어?
킹으로요.
네.
진짜 세상 터질 일 없는 버스긴 하네.
아유, 누워서 죄송합니다. 어,
얼마 받고 갔어, 인당?
2,500이요.
1,500이에요, 1,500.
아유, 누워서 죄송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오우씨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고, 씨.
죄송합니다.
아, 아주 편안하고.
시정 안 썼다가 이거를.
아, 두 번째 가시죠.